혹시 본인도 모르게 고혈압이 시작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우리 몸은 조용하지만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. 첫 번째, 아침에 뒷목이 뻐근하거나 무거운 느낌. 고혈압 초기 환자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혈압이 올라갈 때 뒷목 근육에 긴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이유 없이 코피가 자주 나는 경우. 혈관 압력이 높아지면 약한 부위부터 터질 수 있어요. 특히 아침 시간대에 코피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가슴이 두근두근, 불안감이 동반된다면 고혈압은 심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맥박이 빨라지고 불안 증상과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얼굴이 갑자기 화끈 달아오르고 붉어지는 느낌. 열이 나는 건 아닌데 갑자기 얼굴만 뜨거워질 때 혈압이 급상승 중일 수 있습니다.
Thirty-two.
다섯 번째, 눈앞이 갑자기 흐릿해지고 어지러운 순간 뇌 혈류가 불안정해지며 시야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. 일시적이더라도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이런 증상 혹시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? 이런 정보 매일 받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하루 일 분이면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이 증상들이 반복되거나 동시에 나타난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 꼭 방문해 보세요. 고혈압은 조용히 찾아오는 질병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함께 지켜요. 내일은 관절이 뻣뻣할 때 효과적인 동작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건강 우리 함께 챙겨요.